뉴욕 유대인박물관 컬렉션이 국내 최초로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 상륙했습니다. 작품 가액은 무려 2천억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요. 현대미술의 거장으로 평가받는 잭슨 폴록, 마크 로스코 등의 작품을 원본으로 볼 수 있는 기회. 뉴욕의 거장들, 잭슨 폴록과 마크 로스코의 친구들. 추상표현주의가 뭔지 잘 몰랐던 저도 현장에서 작품마다 전현무님의 오디오 가이드와 함께 감상하니 전혀 어렵지 않고 오히려 너무 재밌었어요. 꼭 가이드와 함께 천천히 감상하시고 작품 앞에서 인생샷도 마구 건져가세요. 언제 또 한국에서 만날 수 있을지 모르는 역대급 전시. 놓치면 손해예요. 이때만 찍을 수 있는 포토부스도 있으니 추억도 꼭 남겨보세요. 이번 전시 작품만큼이나 굿즈들도 너무 예뻐서 소장 가치가 가득합니다. 티켓 가격은 성인 13,000원, 청소년과 어린이는 10,000원인데 광주 전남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면 성인은 10,000원에 청소년과 어린이는 8,000원에 관람할 수 있어요. 오늘부터 개막! 더운 여름, 친구, 연인, 가족들과 ACC에서 뉴욕의 거장들과 함께 시원하게 데이트 어때요?